반갑습니다. 2022년 8월 2일이죠. 8월 2일 현재 시간 6시 5분입니다. 자, 오늘 이제 재택근무 오늘 이틀째고 내일까지만 하면 해방됩니다. 정말 욱신욱신합니다, 진짜. 아, 코로나 이거 두 번은 못 걸리겠다, 진짜. 예, 코로나 조심들 하시고요. 자, 오늘도 검색식이 이제 두 종목이 떴습니다. 하나는 유일 로보틱스고요. 하나는 우림피티에스. 아, 굉장히 또 섹시하네 또. 또 누님들이 또 알몸을 보고 또 알몸을 또 보실까 싶어서 또 단추를 좀 잠그고 해야겠다. 아, 또 멋지게 또 터미네이터처럼 빡. 자, 우림 PTS가 오늘 한 종목, 유일 로보틱스 한 종목, 이 검색식이 두 종목이 이제 잡혔습니다. 자, 유일 로보틱스는 오늘 상한가 같죠? 예, 상한가 같습니다. 자, 목소리는 아직까지 좀 다 안 돌아왔어요, 아직. 예, 깨꼬리 같은 제 목소리가 아직 안 돌아왔고, 유일 로보틱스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자, 매수된 가격, 매도된 가격 보시면 검색식이 매일매일 지금 한 종목씩 두 종목씩 잡힙니다. 유일 로보틱스, 자, 얼마 잡혔는지 보겠습니다. 27,050원. 예, 27,050원 잡혔고요. 오늘 깔끔하게 상한가 같습니다. 상한가. 예, 상한가 같고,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림 PTS입니다. 우림 PTS. 예, 우림 PTS고 얘는 9,620원. 예, 9,620원이고요. 아쉽지만 이거는 오늘 수익을 뭐 수익권까지 가지는 못했죠. 예, 약간 오르긴 했는데 힘이 조금 빠졌어요. 예, 좀 빠졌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아쉽지만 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손절은 보통 뭐 한 2, 3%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보통 한 3%에서 짧게는 2%에서 한 3% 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는 이 검색식은 S9, 예, S9 이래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익 인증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우림 PTS가 이게 희토류 관련된 종목이죠. 예, 희토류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지금 현재 오늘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또 내일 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씨, 머리 왜 이렇게 빠지노? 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서 이 검색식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일 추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어떤 종목, 아, 저기 내일이란다. 회원님들 수익 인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종목씩만 딱 하시는 분들도 있고 두 개씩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자, 유일로보틱스 84만원 바로 나왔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세로이님. 이거 진짜 시원하게 갔어요, 아침에. 그리고 수익조아님도 유일로보틱스 52만 9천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올려주고 계신데, 콜라님, 자, 이분들은 진짜 한 종목만 합니다. 그렇죠. 무조건 한 종목만 한다. 예, 유일로보틱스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원래 한 종목밖에 안 했어요. 이분은 두 종목 한 적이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존버 영웅님 마찬가지죠. 45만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존버 영웅님, 조세핀님 41만원 축하드립니다. 예, 조세핀님 41만원 축하드리고요. 일단은 우림 PTS는 한번 봅시다. 그리고 빨간 우산님 33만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양산갑부님 13만 3천원 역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잘해보자님 11만원 축하드리고요. 목소리가 좀 허스키해가지고 한종목님 38만 4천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전화무정님 보겠습니다. 유일로보틱스 120만원 예, 축하드립니다. 자, 수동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주 예전에 받으셨던 분들인데 그만큼 시행착오도 조금 있었고요. 지금 캐치로 하는 거는 이제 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자동으로 하는 거라서 하기가 좀 수월습니다. 예, 수월인데 그냥 스타트만 틀어놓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 크게 뭐 손대고 자시고 할 건 없거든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매매를 할 때 있어서 그래도 수동이 저는 낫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동은요 오늘 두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 종목이 잡혔다는 거, 예, 두 종목이 잡혔다는 거, 우림 PTS랑 유일로보틱스. 예, 특히 유일로보틱스는 바로 직방 상한가 같습니다. 예, 충분히 이런 거는 조금 감시 조건을 풀어가지고 좀 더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쓰는 사람만 무슨 말인지 알거든요. 근데 뭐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예, 다 뭐 근무를 하고 일을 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요거 잡힌 거 보고 완전히 야호 했는데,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목소리가 뭐 제대로 안 나온 점 좀 양해 부탁드리면서 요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검색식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 8260 9542로, 010 8260 9542로 연락을 주시면 문자로 절실하다 문자를 주세요. 예, 문자 주시면 되고요. 자, 검색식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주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도저히 답이 없으신 분들은 차라리 이 조건 검색식을 쓰시는 것을 저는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예, 뭐 돈도 돈이고 뭐도 좋고 뭐 다 좋지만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 예, 코로나 진짜 조심하시고 정말 최고의 수익을 내드릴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